할렐루야! 오늘 이 주일 저녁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필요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 뒤돌아서면 잊어버리고, 예, 뒤돌아서면 또 불순종하고는 하는 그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 오늘 이 저녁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읽은 이 사도행전 삼 장부터는 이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강력하게 선포가 되고 또 이제 초대교회가 계속해서 견고하게 세워지게 됩니다. 참고로 이 사도행전은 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이방인들, 이방인들과 열방을 향해 복음을 선포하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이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고 있던 앉은뱅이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으켜 세우고 치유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앉은뱅이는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 그 다음 장에 보시면 태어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된 자로 사십 년 이상 오랜 세월을 그가 그렇게 불구로 지냈습니다. 이 앉은뱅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예루살렘 성전의 미문 아래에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며 자신의 목숨을 연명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이 성전 미문에 앉은 이 앉은뱅이, 이 거지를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이 미문이라는 것은 우리말로 하면 아름다울 미자를 써서 아름다운 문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뷰티 게이트라고 하죠. 바로 예루살렘 성전의 동편 출입문을 이 미문이라고 합니다. 당시에 그 사료에 따르면 이 문은 황동으로 만들고 또 금과 은으로 입혀져 있으며 그 높이가 이십삼 미터에 이르는 거대하고 웅장한 이중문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화려하고 웅장한 그 미문 아래에 한 앉은뱅이 거지가 쪼그리고 앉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제가 상상해 볼 때에 마치 우리 사람의 인생이 결국에는 이와 같은 것이 아닌가, 그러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주변에는 늘 화려한 금은보화가 둘러싸여 있다 할지라도, 때로는 권력과 명예와 인기가 인기에 둘러싸여 있다 할지라도 그러한 것들이 영원히 나의 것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한 것들은 결코 나에게 영원하고 참된 행복을 줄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한 면에서 그 화려한 미문에 너무나 상반되게 앉아있는 그 앉은뱅이의 모습이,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한계를 보여주고 우리 인생의 본질을 알려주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볼 때에 오직 기복만을 바라는 그러한 성도의 모습이 이와 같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미문이라는 그러한 화려한 그 문 아래에 앉아서 거기에 앉아는 있지만, 그러나 정작 성전을 향하여서 예배하지는 않고 반대로 바깥 사람들, 바깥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구걸만 하고 있는 바로 그러한 안타까운 기복의 모습. 그렇게 성전 문에는 앉아있지만 정작 예배하지는 않고 늘 사람들을 향해서 구걸만 하고 있는 그 앉은뱅이의 모습을 볼 때에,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은 믿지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믿지만 어느새 그 믿음이 변질되어서 언제나 이 땅의 것들을 추구하고 이 땅의 복만을 바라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아닌 신앙생활을 하는 그러한 성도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이렇게 이 성전 미문에 앉은 이 앉은뱅이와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직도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이 미문의 화려함만을 쫓는 인생, 또는 기복적인 구걸의 신앙에만 머물러 있는 그러한 영혼들을 향해서 이제 먼저 구원의 은혜를 받고 먼저 진리의 말씀을 깨우친 우리들이 바로 이러한 자들을 마땅히 돌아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침 교구장 주간 예배인데 오늘 우리 교회의 많은 그 교구 안에도, 그 구역 안에도 바로 이러한 영혼들, 이러한 영혼들이 있지 않은지, 이렇게 미문 아래 있는 이 앉은뱅이와 같은 그러한 인생, 그러한 안타까운 신앙으로 머물러 있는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자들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그 영혼들을 향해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돌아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구시 기도를 하기 위해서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그런데 마침 이 앉은뱅이를 발견한 겁니다. 여기서 구시 기도라는 것은 오후 세 시에 하는 그러한 기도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이제 십사, 아, 오늘 사 절에 보시면 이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를 보고 그를 주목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더불어 주목하여 가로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먼저 필요한 것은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이러한 자들을 주목할 수 있는 눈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성전을 지나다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여러분, 그 사람들 중에 누구에게도 이 앉은뱅이에게 주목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를 향해서 동전 몇 푼을 던져주는 사람들이 있, 있다 할지라도 그러한 사람들조차 이 앉은뱅이를 향한, 그 사람 자체를 향한 그러한 어떤 관심을 가지, 갖지도 않았고 그의 그 불쌍한 인생에 주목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베드로와 요한만큼은 바로 그 앉은뱅이를 그야말로 주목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이 주목을 하지 않으면 우리 눈에 전혀 아무 사람도 보이지를 않습니다. 심지어는 내 가족마저도, 내 가족조차도 보이지가 않는 것입니다. 분명히 구원의, 구원의 복음과 또 생명의 복음이 필요한 그러한 내 가족, 그러한 주변의 내, 내 어떤 동료들, 그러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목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자들이 도통 우리 눈에 들어오지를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 교회에 이제 정식으로 영접하신 우리 상혜진 성도님의 그 간증에 보면은 그분이 이제 육 주간 새가족 교육을 잘 받으시면서 그러면서 우리 전도사님이 질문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에게 혹시 요즘 성도님에게 있는 고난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 질문을 했는데 그 성도님이 처음에는 자기에게는 딱히 고난이 없다고 이렇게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새가족 교육을 이제 받으면서 말씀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분이 이제 다시 깨우쳐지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나에게 아직 믿지 않는 남편이, 그것이, 그 믿지 않는 남편이 바로 나의 저의 고난입니다 라고 어, 그렇게 그가 다시 생각을 하더니 이제 대답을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목하지 않으면 내 가족조차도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구원받아야 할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들, 내 부모님, 그 누구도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깊이 새겨지게 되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서 이제 운동력 있게 그렇게 역사하게 될 때에 바로 우리 눈에 안 보이던 복음이 필요하고 생명이 필요한 한 영혼 한 영혼이 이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 무엇입니까? 바로 이 복음이 필요한 자들을 주목할 수 있도록, 결국에 또 당연한 얘기지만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또 우리의 삶의 꾸준한 그러한 기도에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성전의 구시기도, 이 당시에 이스라엘은 하루에 세 번씩 아침, 점심, 저녁으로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했는데, 오늘 이 베드로와 요한이 바로 이렇게 시간마다 하는, <laughs> 시간마다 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 앞에 꾸준히 올려드리면서 그렇게 정말로 어, 불쌍한 영혼들, 복음이 필요한 영혼들을 주목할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감각을 그들이 아주 민감하게 가질 수가 있었단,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던 그 앉은뱅이를 오늘 이 베드로와 요한이 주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어서 이제 그들이 이, 이 앉은뱅이를 향해서 우리를 보라라고 하면서 그, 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우리 주변에 이렇게 생명이 필요한 자들, 복음이 필요한 자들을 향해서, 구원이 필요한 자들을 향해서 바로 우리를 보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이 세상에서 고개를 푹 숙이고 어떠한 희망도 없이 그렇게 죽지 못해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그 고개를 들어서 나를 보고 우리를 보고 힘을 내고 희망을 가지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할 수 있으려면, 그렇게 나를 좀 보라고, 그렇게 우리를 좀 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으려면, 그러면 내가 먼저 좀 잘 돼 있어야 하지 않겠냐고. 내가 좀 나한테 돈도 좀 있고, 내가 좀 직업도 좋은 직업을 갖고 있고, 그래서 연봉도 되게 높고, 좀 남들을 볼 때 좋은 차, 좋은 집 그런 것도 좀 갖추고 있으면서, 이렇게 또 내 자녀, 내 가족들, 내 자녀들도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정말 공부도 잘하고 또 좋은 직장 다니고 있는 어떤 그러한 자녀들, 뭔가 그렇게 내가 정말 하나님을 잘 믿었더니 이렇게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내세울 것들이 있어야, 그래야만 우리를 보라고 나를 보라고 할 수 있는 것 아니겠냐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여러분, 하지만 그러한 모든 것들은 우리를 진정으로 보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러한 세상의 복, 물질의 복, 이 땅의 복들은 이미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중에 우리보다 훨씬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훨씬 잘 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자들과 비교할 때 우리가 어떻게 물질적인 복 조금 받았다고, 세상적으로 조금 뭔가 형통하고 잘 나간다고 그거를 가지고 불쌍한 영혼들에게 그것을 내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를 보게 하는 것은 그러한 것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과 실라가 그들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 그때 그 감옥에 지진이 나고, 그래서 그 감옥 문이 다 열리게 되고, 또 이 바울과 실라의 몸을 묶고 있던 그런 모든 쇠사슬과 착고가 다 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그 감옥을 지키던 간수가, 그 간수가 너무나 놀라서, 왜냐하면은 지진이 나서 그렇게 문이 다 열리니까 자기가 지키고 있던 죄수들이 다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그 간수에게 모든 책임을 추궁할 텐데, 이 간수가 그것이 너무나 두려웠던 것이죠. 그것이 감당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간수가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하는 그 순간에, 그때 이 바울과 실라가 그 간수를 향해서 외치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기 있다고. 우리가 여기 있다고 이 바울과 실라가 그, 그 죽으려고 하는 그 간수를 향해서 힘껏 외치자 그 간수가 그 죽으려고 하던 그것을 멈추고 이 바울과 실라를 쳐다본 것 아닙니까?
무슨 말입니까? 지금 다 도망가면 이제 이 간수는 꼼짝없이 죽어야 되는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바울과 실라는 지금 자기들도 너무나 참 온몸에 매를 맞고 너무나 괴롭고 고통스럽고 비참한 그러한 억울하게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의 신세임에도 불구하고 그 간수 한 사람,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그 영혼에 주목하여서 이 바울과 실라가 자기들도 감옥에서 얼마든지 빠져나갈 수 있지만 그러나 나가지 않고 그 간수를 향해서 그렇게 죽지 말라고, 오늘 우리들이 지금 여기에 그대로 있다라고 그렇게 힘껏 외쳤던 겁니다. 바로 그럴 때 이 간수가 그 바울과 실라를 바라보면서 그들 앞에 엎드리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를 나타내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고 하십니까? 여러분, 무엇으로 하나님의 권세를 나타내려고 하십니까? 여러분, 무엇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 나타내려고 하십니까? 이 세상의 다른 것, 이 땅의 다른 그러한 것들이 아니라 바로 오늘 이 바울과 실라처럼 그 한 영혼을 주목하며 그를 살리기 위해서 나의 모든 그러한 이익과 내가 취할 수 있는 모든 권리들을 과감하게 내려놓고 희생하고 포기하고 그 영혼을 향해서 구원의 마음으로, 구령의 마음으로 그를 향해 외칠 때에, 그때 그 불쌍한 한 영혼이 우리를 쳐다보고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를 바라보며 그 앞에 경외하는 마음으로 무릎을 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영혼을 정말로 그렇게 사랑하고 구원하고자 하는 그 진심이 담겨있는 그러한 그 마음과 또 그 말과 그 행동이 바로 죽어가는 한 영혼을, 한 영혼이 우리를 보게 하는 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육 절 말씀에서 이제 눈을 들어서 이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는 그 앉은뱅이를 향해서 베드로가 그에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고 명령하면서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을 때 그 앉은뱅이의 다리에, 그 몸에 힘이 생겨서 그가 다시 일어나 걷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바로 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그 이름으로 우리 주변에 죽어가고 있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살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은과 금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성전 미문이 아무리 화려하다고 해도 그 문이 이 앉아있는 앉은뱅이에게 조금의 도움이, 도움도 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그 한 영혼을 살리는 데 있어서도 은과 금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를 살릴 수 있다라는 것을, 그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바로 그 이름으로 낙심하고 또 좌절하고 포기한 그러한 자들의 영과 혼과 육에 이제 새로운 힘과 소망을 불어넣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만 좀 더 짚고 넘어가기 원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셨는데, 여러분, 그 주신 이름을 우리가 사용은 하지만, 그런데 여러분 평소에 그 이름을 여러분 얼마나 높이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주신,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이름, 능력의 이름, 우리 아까 찬송한 것처럼 그러한 생명의 이름이 바로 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데, 그런데 여러분 그 이름을 사용은 하면서, 근데 그 이름을 여러분 평소에 얼마나 높여드리고 있냐는 말입니다. 여러분 평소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명예를 여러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계시냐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일주일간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여러분 얼마나 높이셨습니까? 여러분 그 이름의 명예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셨습니까? 혹시 우리의 평소의 삶 속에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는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우리의 기독교 신앙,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모시고 있는 우리의 교회가 이 땅 가운데서 온갖 손가락질을 당하고 조롱과 무시와 수모를 당하는 그러한 그 현실을 보면서도 여러분 그냥 가만히 앉아 계시지 않았습니까? 결국 교회가 욕을 먹고 또 기독교가 욕을 먹고, 여러분 그 모든 것이 결국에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명예를 땅에 떨어뜨리는 일이고 그 이름에 먹칠을 하는 일인데, 우리가 예수 그 이름을 사용할 줄은 알면서 그런데 정작 그 이름을 온전히 높여드리고 그 이름의 명예를 정말 내가 목숨보다 소중하게 여기면서 그렇게 살지는 못하고 있는 혹시 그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하기 전에 그 이름의 명예를 나의 목숨보다 먼저 소중하게 여기고 그 이름의 명예를 위해서 먼저 살아가겠노라고 적어도 그렇게 주님 앞에 다짐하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평소에는 그 이름을 귀하게 여기지도 않으면서 그러면서 그냥 그 이름만 사용하겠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 양심에 비춰볼 때 너무나 걸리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이제 우리에게 주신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가 사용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 이름을 여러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 그 이름의 그 권세와 능력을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내 가족, 내 식구만을 위해서 위해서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또 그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그 이름으로 질병을 쫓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직 나를 위해서, 오직 내 식구들만 위해서. 여러분, 혹시라도 우리에게 주신 그 이름을 그렇게 사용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 사람이 그 사람은 오늘 여전히 안타까운 이 미문의 앉은뱅이와 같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바로 그 무엇보다도 내 주변에 있는 정말로 이 복음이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들을 다시 일으키고 그러한 자들을 다시 살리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제일 먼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 이름을 사용할 만, 사용해야 할 수 있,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과 환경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의 삶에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는 그러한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또 형제들, 또 우리의 직장 동료들이나 여러 친구들이나 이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그들이 정말로 곤란한 일을 겪게 되었을 때, 그들이 힘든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었을 때에 우리가 바로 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그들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 주님 주시는 힘과 소망을 불어넣어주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렇게 할 때에 오늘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처럼 이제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게 된 그 앉은뱅이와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미하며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이러한 기쁨으로 우리 주님을 찬송하고 경배하는 그러한 우리 수지산성 가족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정말로 오늘 우리 주변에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필요한 자들이 누구인가? 오늘 아침에 설교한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이 너무나 정말 귀하고 너무나 값진, 우리가 정말 평생을 다 갚아도 절대로 다 갚을 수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그 구원의 복음, 이미 나는 우리는 그 복음을, 그 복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혹시 우리 주변에 또 나와 같이 이러한 복음이 정말로 필요한 자들이 누가 없는지를, 그것을 우리가 정말로 주목하여 보고, 그리고 그를 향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가 나타나게 하고, 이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귀한 영혼들을 우리 혼자서 구원의 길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이 새로운 구원의 길을 함께 걸어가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